네, 안녕하십니까. 안종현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대법원 판결은요. 주택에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떡하니 버티고 앉아 있었는데, 그 임차인이 경매시 배당 절차상에 있어서 자기 보증금 전액을 다 못 받았어요. 예를 들어 보증금이 1억 원인데 확정일자를 나중에 받는 바람에 한 5천만 원밖에 배당 못 받았단 말이죠. 그럼 나머지 5천만 원은 낙찰자 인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근데 요 인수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낙찰자하고 어떤 마찰이 있어 가지고 뭐 부당이득 반환을 해달라 뭐 이런 하여튼 뭐 복잡한 그런 사건입니다. 요건 말이죠. 제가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대법원 사건 번호는요. 대법원 98다 15545호 건물 철거 등 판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니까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겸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clears throat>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겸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보증금 중 일부만 배당받은 후에 임차 목적물 전부를 계속해서 사용 수익했대요. 1위 했을 경우에 이미 배당받은 보증금 있잖아요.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의무의 존부해가지고 적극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제가 칠판에서 말이죠. 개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싸움하면 안 돼요. 그냥 막 어지간하면 낙찰자 입장에서도 어지간하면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상대방, 즉, 대항력 있는, 요즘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도 말이죠. 얼굴에 철판 깔고 막 이사비용 달라고 그러잖아요. 왜 줘야 되는데 그러면 관례래, 관례. 예. 관례를 줘야 된대. 이제 근데 낙찰자 입장에서 봐가지고 일단 대금을 대출을 뽑아가지고 어쨌든 대금 납부하고 이제 빨리빨리 이게 회전을 시켜야 된단 말이죠. 회전을 시켜야 되는데 그 점유자하고 어떤 그 다툼이 있다 보면 이게 명도가 좀 길어지게 되면요, 서로가 피해를 본다니까. 이 사건 같은 경우 어떻게 됐느냐 하니까 뭐 이런 경우로 이제 우리 볼 수는 있거든요. A라는 사람이 먼저 전입신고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사람이 그 뒤에 저당권을 설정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가 어머나 하면서 그때 나중에 가서 확정일자를 떡하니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이 사람의 전세보증금이 1억 원으로 치자 이거지요. 1억 원. 예. 전세보증금 1억 원으로 치자 이겁니다. 그리고 저당권이 보니까 저당권 설정된 게 꽤 오래됐어요. 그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 저당권이 말이지 이제 2000년도에 저당권이 설정되었고 주택 소재지가 서울이더라. 여기 2000년도입니다. 2000년도에 저당권 설정된 상태에서 B 저당권자가 이렇게 쭉 하니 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경매 신청을 하니까 이거 C라는 사람 들어가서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
낙찰 받긴 받았는데 이 저당권자의 채권액이 얼마냐, 한 1억 정도 된다 치자 이거지요. 근데 낙찰 받았는데 경매 비용을 제하고 한 1억 5천만 원이 순수하게 배당 금액이 된다더라. 예, 경매 비용 제하고 순수한 배당 금액이 1억 5천만 원이 된다 그러면요. 그럼 1억 5천만 원에서 배당금 얼마입니까? 이게 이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전입하고 확정일자까지도 같이 받았으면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보니까 확정일자를 저당권보다 나중에 받아버렸네요. 아이고, 이 인간이 말이지, 그지? 예, 이러다 보니까 우선 변제 순위에 있어 가지고는요, 이 사람 같은 경우 보증금 1억이다 그러면 2000년도 이 당시에 주택 소재지가 서울이다 그러면요, 보증금 1억짜리다 그러면 최우선 변제 대상이 안 됩니다. 따라서 어떻게 확정일자에 의한 우선 변제 순위로서 배당을 받아야 된단 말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 변제 순위는 저당권보다 나중에 확정일자 받았으니까 밀려버린다고. 따라서 저당권자 이 사람이 1억을 배당 받아가요. 그럼 나머지 얼마 남습니까? 5천만 원 남죠, 그죠? 이 5천만 원을 누가 이 사람 받아간단 말이지, 임차인이. 그러면 A 입장에서는요, 자기는 어쨌든 소멸 기준 권리인 저당권보다도, 그죠? 저당권보다도 빨리 전입신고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 5천만 원밖에 배당 못 받았잖아요, 그죠? 그럼 A는 뭐다? 누구한테? 낙찰자 C한테 나 보증금 1억인데 5천만 원밖에 배당 못 받았어. 그러니까 5천만 원을 줘야겠어. 이 상태에서 C 입장에서도 봐가지고 그냥 뭐 5천만 원 주고 그냥 조용히 막 받고, A 입장에서 받고 그냥 조용히 그 한마디로 이제 명도가 뭐 진행되면 큰 문제가 없는데, 근데 아마 둘이서 A와 C 간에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어지간하면 저 싸움하지 마세요. 예. 그냥 꽁닥꽁닥 싸움했던 모양이라. 예. 이러니까 어떤 C 입장에서는 열받아 버렸어. 왜 열받았느냐니까, 좋아, A 너는 있잖아, 요거 말이죠. 이거 좋다. 지금 당장 전세 놓으면 1억이다. 근데 내가 너한테 5천만 원을 안 주니까 5천만 원 요거 때문에 네가 1억짜리 사용하고 있지. 예. 그럼 니는 뭐다? 이미 5천만 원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배당을 받았지. 그럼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는 1억짜리를 5천만 원에, 예, 5천만 원 못 받았기 때문에 1억짜리를 5천만 원에 사는 그런 결과가 된다 이거죠. 따라서 이미 네가 배당 받아간 5천만 원 이것은 일종의 5천만 원 배당 받아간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부당이득입니다. 이게 부당이득이라는 것이 5천만 원 배당 받아간 그것이 부당이득이 아니고 5천만 원에 해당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예를 들자면 저 이자 이런 부분 아니십니까? 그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부당이득이다. 따라서 부당이득 내놔라 라고 C가 아마 이렇듯이 A를 상대로 해서 이렇게 소송을 제기를 하였던 모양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말씀 드립니다. 소송은 어지간하면 하지 마세요. 어지간하면요, 이게 경매 사건에 있어서도 보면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필요적 소송이 있어요. 이건 반드시 상대방을 끌고 가야 되는 필요적인 소송이 있습니다. 그건 반드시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임차인에 대한 점유자에 대한 명도 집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야, 너 있잖아, 1억짜리를 5천만 원에 쓰지. 그럼 너는 이미 5천만 원 배당 받아갔지. 이 5천만 원 배당 받아간 것은 말이지, 네가 점유한 것은 불법 점유가 아니니까 손해배상 청구 대상은 안 되는데, 네가 부당하게 했던 이득을 취한 그런 결과가 되니까 나한테 부당이득 얼마 내놔라. 그 부당이득 얼마 내놔라 해가지고 받아본 얼마를 받겠습니까? 수억을 받겠습니까? 만약에 부당이득이 수억이 나온다 그러면 그 소송액이죠. 그건 아니거든요. 그런 측면에 있어서 그냥 한마디로 좋고 좋은 게 서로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관련된 또 대법원 그 판결 원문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제가 이거 동영상 바로 밑에다가 이 원문을 그대로 이제 제가 올려놓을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판결문, 대법원 판결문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인내심을 가지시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요. 인내심을 가지시고 어쨌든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또 여기 이제 경매 정보지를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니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임차인 배모 씨가 있지 않습니까? 이분은 보니까 전임 날짜가 2008년도 4월 28일이죠. 저당권 2011년도 6월 20일 이것이 소멸 기준 권리란 말입니다. 그럼 저당권 요 소멸 기준 권리보다 빠르니까 낙찰자한테 대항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보니까 확정일자를 언제 받았습니까? 우와, 2014년 말이죠. 또 경매 기입 등기가 2014년 6월 24일 날 됐는데 경매 기입 등기 되고 나서 한 3개월 후에 확정일자를 받았단 말이죠. 예. 자, 이러다 보니까 배당 순위에 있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 최우선 변제를 해가지고 아마도 이제 요 당시에, 즉 저당권이 2011년도 설정된 요 당시에 보니까 아마 저기 그 2,500만 원에 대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 요 당시에 보니까 소액 배당해가지고 보증금액이 7,500만 원 이하 이제 2,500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럼 좋습니다. 최우선 변제를 2,500만 원 받아가요. 2,500만 원. 자, 그럼 4천만 원에서 2,500만 원 배당 받아갔죠, 그죠? 그럼 나머지 얼마 못 받아갔습니까? 1,500만 원 못 받아갔단 말이죠. 미배당이야. 예. 1,500만 원 못 받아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 2,500만 원이 최우선 변제 받아가고 나머지 어떻게 국민은행에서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싹 다 받아갈 거 아닙니까? 이거 얼마에 낙찰됐는지 볼까요? 잠깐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1억 6,700에 낙찰됐잖아요. 그죠? 1억 6,700이니까 1억 6,700, 1억 6,700인데 경매 비용 한 200만 원 더 갖다 치고 1억 6,500만 원으로 이 배당 금액을 보자 이거죠. 여기서 봐가지고 임차인이 2,500만 원 먼저 빠져나가거든요. 최우선 변제. 2,500 빠져나가면 얼마입니까? 1억 4천만 원이죠. 그죠? 그럼 1억 4천만 원은 뭐 국민은행이 싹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다? 자기네 청구 채권이 1억 7,800인데도 불구하고 1억 4천만 원 받고 그냥 빠이빠이 끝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낙찰자가 이분이 보니까 4천만 원에서 2,500만 원 배당 받았으니까 뭐 이런 경우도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냄새가 나는 듯 하는데 이거까지 제가 구체적으로 이분이 가짜다 진짜다 이건 얘기 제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보니까 1억 4천만 원에서 2,500만 원 배당받았으니까 나머지 1,500만 원에 대해서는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낙찰자가 이 사람한테 1,500만 원 주고 나가. 그러니까 이분은 알았어 나가면 그게 끝나버려요. 그런데 낙찰자하고 이 양반하고 둘이서 이제 짜자잔 이 싸움 붙은 거야. 탁 싸움 붙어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낙찰자 입장에서 당신 말이지 4천만 원짜리 전세인데 좋아 2,500만 원 이미 배당 받아갔잖아. 그러면 나한테 1,500만 원 받기 위해서 네가 4천만 원짜리를 쓴 그런 결과가 되니까 결과론적으로는 2,500만 원 이것은 공짜로 사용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것은 일종의 부당이득이니까 여기 해당해 면 뭐 이자 뭐 몇 프로에서 이자 뭐 부당이득으로 반환해 줘라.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어요. 낙찰자 입장에서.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경매 투자하는 목적이 돈을 벌고자 함이 목적이지 그 점유자하고 아주 무슨 법리적인 다툼 싸움하기 위해서 한 것이 경매 투자 목적입니까? 그건 절대로 아니라는 거. 그런 점을 여러분들 감안하셔가지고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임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떡하니 철판 깔면서 말이죠. 이사 비용 달래요. 낙찰자 염장 많이 지릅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인내심을 가지고 이 경매 물건을 바라보셔야 돼요. 이래야 실제 얼마 줄까 해가지고 뭐 한 돈 100줘 그러면 적선한 셈 치고 그냥 100에 필요한 50만 원만 먹고 떨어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명도를 옆집 사람조차도 저 집이 경매를 통해서 소유권이 이전되었는가 라는 걸 모를 정도로 조용히 이렇게 명도를 집행하는 것이 좋지요. 그냥 막 동네방네 말이 물론 그래요. 점유자가 말이지 그냥 막 죽이라고 막 덤벼들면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집행관 대동해가지고 동네방네 소문내면서까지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죠? 그러나 가능하시면 조용하게 그 명도 집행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번 사례는요, 대법원 98다 15545호 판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